자, 이 시간 아, 활공교회 버스킹을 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버스킹을 통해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길 원하오며 어, 듣는 자나 또 온라인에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며 하나님 나라를 더욱 우리가 향하고 어, 하나님 또 경배하는 귀한 나눔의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에서 신뢰에서 모든 예배 장소에서는 우리 주님을 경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오니 시간을 통해서도 높임을 받으시고 어, 감동받은 자에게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좋은 선한 기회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은 첫 번째 예배자라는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를 한번 저는 저 자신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좀 기회가 되었으면 해서 이 곡을 선곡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랜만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건데, 어, 저는 예배자로서 그 사역에 충실하여 있는 걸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이 가사의 내용처럼 영원토록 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진정한 예배자라고 했죠. 그래서 영원토록이라는 건 꾸준한 것입니다. 꾸준하게 예배 드리는 것, 그것이 진정한 예배자이고 어, 믿음의 본을 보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항상 주님 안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항상 주님께 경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여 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 그러한 기회가 끊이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곡을 선정하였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뭐 교회를 섬기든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섬기든지 간에 꾸준한 믿음으로 마침내 하나님께 주시고자 하는 상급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내
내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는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찾는 예배자.
찾으시는 예배자는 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는 상한 영혼 깨어져 주만 찾는 예배자 존귀한 주의 이름 찬양합니다.
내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자는
온 마음과 뜻 다하여서 주만 경배드리리. 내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배자는 영원토록 하나님만 높이는 예배자. 존귀한 주의 이름 찬양합니다. 온 맘과 뜻 다하여서 주만 경배드리리. 존귀한 주의 이름 찬양합니다. 온 맘과 뜻 다하여서 주만 경배드리리. 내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배자는 영원토록 하나님만 높이는 예배자. 빛 가운데 예수님 닮아가는
예배자. 자, 다음 곡은 세상은 주의 품 안에라는 곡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품에 안기지 않았기에, 많은 국가들 하나님 품에 안기지 않았기에 어, 스스로 그걸 포기한 것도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은 것도 있겠지만 스스로 하나님을 어, 포기한 것이 맞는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계속 강조했던 우크라이나 그 전쟁은 너무나 사랑이 없는 그 러시아와 또 원수를 대적하는 우크라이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뭐 일방적으로 한 나 국가만 잘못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쩌면은 원수를 사랑하지 못하는 우크라이나에게도 어쩌면 책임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랑이 없는 세상으로 말미암아 어, 세 가지 뭐 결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봐요. 언젠가는 러시아가 피하게 될 텐데 피하게 된다면 스스로 어, 그 나라 자체로 망하거나 아니면은 서방에 의해서 망하거나 어, 세 번째로는 핵전쟁을 통해 갖고 서로가 다 같이 망하거나 하는 어, 그런 셋 중 뭐 이런 대충 그런 결과가 있을 거다라고 봐요. 또는 두 나라가 어떻게 하면 어, 최선의 방법으로 서로 사랑 안에서 화해를 할 수 있지 모르겠죠. 하지만 이 제일 좋은 방법으로 저는 좋은 결과가 아, 나오기를 바랍니다. 어, 평화적인 우크라이나 사태가 평화롭게 마무리, 사랑 안에서 주의 품 안에서 마무리 질 수 있도록 기원하는 마음으로 그 나라와 여러분들의 삶과 모든 가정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서 좋은 결과를 맺어가는 우리의 모든 인생의 날들이 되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아주 많은 무리들이 주님의 크신 사랑 아직 모르고 있네. 후, 우리가 사는 세상 여기 저기서 들려오는 사랑 없는 무지한 소리들로 가득한데 이제 우리 모두 세상을 향한 미움과 의심을 주님 발 앞에 놓아요. 이 넓고 아름다운 세상 주님 사랑 안에 있음을 모두 함께 전해요. 세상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분의 지혜와 능력 속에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거 놀라우신 바로 그분의 그 사랑 안에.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분의 지혜와 능력 속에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거 놀라우신 바로 그분의 그 사랑 안에.
우리가 사는 세상
세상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사랑 없는 무지한 소리들로 가득한데 이제 우리 모두 세상을 향한 미움과 의심을 주님 발 앞에 놓아요. 이 넓고 아름다운 세상 주님 사랑 안에 있음을 모두 함께 전해요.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분의 지혜와 능력 속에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 놀라우신 바로 그분의 그 사랑 안에.
세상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분의 지혜와 능력 속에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거 놀라우신 바로 그분의 그 사랑 안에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분의 지혜와 능력 속에 세상은 주의 품 안에 주의 사랑 안에 그거 놀라우신 바로 그분의 그 사랑 안에 놀라우신 바로 그분의 그 사랑 안에. 자, 다음 곡은 예수 같은 분은 없네라는 곡이죠. 아, 한번 뭐 자주 얘기했지만은 내려놓음이라는 그 내용은 핵심 그건 것 같아요. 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집, 어, 청취를 보면은 자꾸 이렇게 어린애같이 고집을 부리시는 분들이 있죠. 어, 저도 마찬가지. 누구나 그런 고집과 같은 죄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 고집을 내려놓고, 아, 내 육신적인 그런 고집, 안목의 정욕, 육체의 정욕, 늘 부끄럽지만 그런 시험 가운데 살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몸이 약하고 그 더러운 것이 될지라도 매일 씻고 매일 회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은 변함, 죽을 때까지 변함이 없이, 누구는 뭐 그렇게 뭐 회개할 거면은 뭐하러 그렇게 교회를 다닐 필요가 있느냐라고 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누구나 뭐 화장실 안 가시는 분이 없잖아요. 매일 가고 매일 씻어야 되는 것처럼 그런 것을 아예 하지 않는 분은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와서 죄를 씻고, 아, 기도하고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내 주 같은 없는 분이라는 것은 우리의 오집, 아, 고집과 죄악이 된 것을 매일매일 내려놓고, 아, 하나님께, 아, 생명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을 바라는 그런, 아, 곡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항상 내려놓고 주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내 주 같은 분은 없는 그런 곡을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내 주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 앞에 나갈 때 부족한 거 모두 다 용서하여 주시고 이 모든 찬양과 모든 것들이 합당하여서 또 연락되어서 불안하여 러시간에 사랑 안에서 화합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오며 우리들 죄악된 모든 쥐고 있는 모든 욕심적인 것들을 내버리고 어, 주 앞에 우리들의 심령이 녹아져서 주 앞에 소금과 같이 빛과 같이 쓰일 수 있도록 늘 날마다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